그래야지 아까 고객님들이 계셔가지고 어느 분이 사장님이세요?
당신의 눈은 별처럼 빛나네.
아, 이쁜 언니들만 있구나.
당신의 미소는 봄처럼 따뜻하네.
어.
이 별들로 가득한 밤에 나는 오직 당신의 빛만을 본다. 당신이 내 우주야, 당신이 나의 별이야.
밖이, 밖이 더 예뻐요. 그죠? 밖에도. 음.
이 무한한 우주 속에서 당신만이 내 맘을 밝혀준다.
아니요, 저희가 대부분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그래서 잠깐 쉬는 타이밍에 와가지고 문이 닫히지 않았을까 걱정하고 왔거든요.
우, 당신의 목소리는 청량한 기물처럼 당신의 온기는 부드러운 바람처럼 이 조용한 밤에 당신과 함께 있길 바란다.
저기에서 떠들고 계신 분은요, 형이야 다육생활님이세요.
당신이 내 영혼의 쉼터야. 당신이 내 감정의 항구야.
저요?
어디로 가도 당신이 제 가장 깊은 그리움이 되어
저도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, 여기.
저 주위상에서
이쪽, 이쪽 뒤에가 의왕 조류 생태과학관도 있고, 여기가 무슨 공원이라고요? 호수공원? 백운호수. 어? 왕, 왕성호수.
당신의 눈은 별처럼 빛나네.
음, 이따 저기 한번.
당신의 미소는 봄처럼 따뜻하네. 이 별들로 가득한 밤에 나는 오직 당신의 빛만을 본다. 당신이 내 우주야. 당신이 나의 별이야. 이 무한한 우주 속에서 당신만이 내 맘을 밝혀준다. 우, 당신의 목소리는 청량한 기물처럼 당신의 온기는 부드러운 바람처럼 이 조용한 밤에 당신과 함께 있길 바란다.
지금은 밥때가 아니에요. 밥때가 아니어서 그런 거예요. 와, 식사 중 숭늉은 가져다 드립니다. 지금 숭늉이 나왔어요.
당신이 내 영혼의 쉼터야.
숭늉이지. 누룽지지.
당신이 내 감정의 항구야.
저 누룽지. 어, 여기, 여기 숭늉이래잖아, 여기.
어디로 가도 당신이 제 가장 깊은 그리움이 되어
아따, 진짜. <laughs>
저
나왔습니다. 예, 이렇게. 음, 이거 먹어야 돼요. 이거 그 물, 그 커피 마시듯이 후식으로. <laughs> 예.
우리 오늘 커피 대신 이거 먹어야 되겠다.
어, 어우, 되게 고소하고 이거 좋아요.
요거는 저 먹고 나머지는 형이야 다영님 다 드세요.
어, 나 너무 많아요.
<gasps> 아니, 좀 식혜 같아.
어, 이거 국물도 되게 <laughs> 국물이래 또 <laughs> 촌스럽게. 이, 이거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.
국물 많이, 말, 많이 말고 밥 많이 드릴까요?
아,
밥 많이 안 드시니까.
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음.
국물이 더 맛있으니까.
아우, 지금 충분해요.
어, 너무, 어머, 세상에 맛있어 보입니다.
자, 형이야 다영님 이거 하나 다 드세요.
어, 너무 많습니다.
아셨죠?
왜 그러십니까?
아니요, 드시고 남기세요. 아우, 저는 딱 이거 하나면 돼요. 늘씬한 이유야, 이게. 오, 맛있겠다. 자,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먹었어요.
먹어?
그리고 숭늉 있고.
나 오늘 머리칼님 영상 기대됩니다.
저요?
예.
아, 뭐 별거 없어요.
저기 그 오래되신, 음, 확실히 이게 유튜브 찍는 게 틀리네요. 저 병아리, 그 저는 병아리거든요. 지금 얼마 되지 않아서. 근데 머리칼님은 확실히 능숙하시네요.
병아리가 이렇게 클 수는 없어요.
음.
<laughs> 저보다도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.
그런가요? 아, 왜 그러십니까?
어, 우리 오늘 커피 마시지 말고 이걸로 끝내요.
아, 왜 커피 사드릴게요.
아니, 아니.
왜 그러세요?
커피는 다음번에 행궁에 가서 제가 행궁당화에 대추차 한번 사드릴게요.
음, 음. 음. 아, 그래요?
그리고 화성행궁 한번 가요.
예, 거기 찍을 거 엄청 많아요.
거기에 오늘은 여기 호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를 놓고 행궁을 갈 수는 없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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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요. 여기가 숲이 되게 좋아.
그럼요. 그리고 여기 뭐 생태과학관도 있는데 과학관 한번 들어갔다 가고.
음, 어, 그래요.